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은 인연 속에서 생겨나고 사라지며 우리의 삶 또한 그 흐름 속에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십이연기의 법을 통해 존재의 실상을 설하셨으며 목건련 존자는 법의 보시를 통해 깨달음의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진정한 수행이란 자신의 마음을 깨끗이 다스리고 계행을 지키며 자비로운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먼저 정화하는 것이야말로 최상의 법공양이며 그것이 곧 이웃과 세상을 이롭게 하는 첫걸음이 됩니다. 우리 모두 부처님의 가르침을 가슴에 새기고 인연 따라 베푸는 삶을 실천하여 모든 존재가 평안과 지혜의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한 마음이 청정하면 온 세상이 청정해진다. 이 진리의 말씀처럼 내 안의 깨달음이 세상을 맑고 밝게 하는 원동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보살은 인연의 법을 말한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어느 날 한 젊은 수행자가 부처님을 찾아와 물었다. 세상은 왜 이토록 불공평합니까? 어떤 이는 태어날 때부터 부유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는 반면 어떤 이는 고통 속에 태어나 괴로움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부처님, 이것이 운명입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사람마다 살아가는 모습이 다르고 각자의 길이 다르지만 그것은 단순한 운명이 아니라 인연의 법 때문이다. 수행자는 고개를 갸웃하며 다시 물었다. 인연의 법이란 무엇입니까? 부처님께서는 근처 연못을 가리키며 말했다. 저기 두 송이 연꽃이 있구나. 하나는 맑은 물 위에 피었고 다른 하나는 진흙 속에서 간신히 꽃을 피웠다. 그러나 둘 다 뿌리를 내리고 물을 머금으며 자라고 있지 않느냐? 수행자는 연꽃을 바라보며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부처님께서는 계속 말씀하셨다. 연꽃이 피는 위치가 다르다고 하여 그 꽃이 지닌 아름다움과 향기가 달라지는 것은 아니다. 이와 같이 사람마다 지닌 삶의 인연이 다를 뿐 본래의 불성은 다르지 않다. 어떤 이는 과거의 선업으로 편안한 삶을 살고 어떤 이는 과거의 업보로 인해 고난을 겪는다.
그러나 누구나 자신의 행위로 미래를 바꿀 수 있다. 선한 행을 쌓으면 좋은 인연을 맺고 악한 행을 쌓으면 나쁜 인연을 맺는다. 수행자는 깨달은 듯 부처님께 다시 여쭈었다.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해야 좋은 인연을 맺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다. 먼저 자신을 바르게 다스려라. 목건련 존자가 설하신 바와 같이 올바른 계행을 지키고 살생하지 않으며 도둑질하지 않으며 거짓말하지 않으며 욕망에 휩쓸리지 않는다면 너의 마음이 맑아질 것이다. 그리고 맑아진 마음이 너를 좋은 인연으로 이끌 것이다. 수행자는 감격하여 합장하며 말했다. 부처님, 이제 알겠습니다. 내 삶의 모습은 내가 쌓아온 인연이며 내가 행하는 것이 곧 나의 미래 인연이 되겠군요. 저는 오늘부터 계행을 지키며 법공양을 실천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요한 미소로 그를 바라보며 마지막으로 말씀하셨다. 인연을 바르게 맺는 것이 곧 깨달음의 길이다. 한 마음이 청정하면 온 세상이 청정해진다. 어느 날 한 노승이 깊은 산속에서 수행하고 있었다. 그는 오랜 세월 동안 고요한 마음으로 법을 닦아왔지만 여전히 깨달음에 대한 의문이 남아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젊은이가 그를 찾아왔다. 스님, 저는 세상에서 가장 큰 보시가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다. 노승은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 너는 무엇을 가장 값진 보시라고 생각하느냐? 젊은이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다. 가난한 사람에게 돈을 주는 것, 배고픈 사람에게 음식을 주는 것, 힘없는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아닐까요? 노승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것도 훌륭한 보시이다. 그러나 가장 위대한 보시는 법공양이다. 젊은이는 의아한 표정을 지으며 물었다. 법공양이란 무엇입니까? 노승은 연못을 가리키며 말했다. 이 물을 보아라. 물이 맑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젊은이는 대답했다. 깨끗한 물이 흘러들어야 하고 더러운 것을 버려야 합니다. 노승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바로 그것이다. 법공양이란 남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자신을 닦아 스스로 법을 실천하는 것이다. 스스로 깨끗한 물이 되어야 한다. 젊은이는 깊이 생각하다가 다시 물었다.
그렇다면 인연의 법이란 무엇입니까? 노승은 손에 든 나뭇가지를 연못에 던지며 말했다. 이 나뭇가지를 보아라. 물결이 생겨나고 그것이 점점 퍼져나가지 않느냐? 우리의 행동과 마음도 그러하다. 좋은 마음과 선한 행위를 하면 좋은 인연이 퍼지고 악한 행위를 하면 나쁜 인연이 생긴다. 젊은이는 깨달은 듯 말했다. 즉, 내가 선한 삶을 살면 그것이 곧 좋은 인연을 만들어 세상을 맑게 하는 것이군요. 노승은 미소 지으며 말했다. 그렇다. 보살은 인연의 법을 알고 스스로 바르게 살아감으로써 세상을 이롭게 한다. 젊은이는 다시 물었다. 스님, 저는 좋은 인연을 맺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노승은 말했다. 옛날 목건련 존자가 장자발제에게 법의 보시에 대해 설한 적이 있다. 그는 말하기를 가장 큰 보시는 법의 보시이며 그 첫걸음은 계행을 청정히 하는 것이라고 했다. 젊은이는 궁금한 듯 물었다. 계행을 청정히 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노승은 손가락을 하나씩 접으며 말했다. 첫째, 살생하지 않는 것. 둘째, 도둑질하지 않는 것. 셋째, 음행하지 않는 것. 넷째, 거짓말하지 않는 것. 다섯째, 술에 취하지 않는 것. 이 다섯 가지를 지키는 것이 법공양의 첫걸음이다. 왜냐하면 계율을 지키지 않는 자는 마음이 흐려지고 흐려진 마음은 법을 바르게 실천할 수 없기 때문이다. 젊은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이 말씀이 유교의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와 비슷하군요. 노승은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바로 그렇다. 자신을 닦아야 가정을 바르게 하고 가정이 바르면 나라가 다스려지며 나라가 평안하면 온 세상이 화평해진다. 법공양의 시작은 수신, 즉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데서 비롯된다. 젊은이는 깊은 깨달음을 얻은 듯 고개를 끄덕였다. 결국 좋은 세상을 만들고자 한다면 먼저 나 자신을 바르게 해야 하는 것이군요. 노승은 다시 연못을 가리키며 말했다. 한 방울의 맑은 물이 연못을 깨끗이 하듯이 한 사람의 맑은 마음이 세상을 바르게 한다. 젊은이는 마지막으로 물었다. 그렇다면 법공양의 궁극적인 의미는 무엇입니까? 노승은 조용히 두 손을 합장하며 말했다.
법공양이란 진리를 깨닫고 그 깨달음을 온몸으로 실천하는 것이다. 몸과 마음이 깨끗하면 세상이 깨끗해지고 나와 남이 다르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이웃을 나처럼 여기고 모든 중생을 위하는 것이 곧 최고의 법공양이다. 보시란 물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지혜와 자비를 실천하는 것이다. 젊은이는 감동하여 합장하며 말했다. 스님, 저는 이제 깨달았습니다. 수행을 통해 계행을 지키고 나를 먼저 바르게 하면 그것이 곧 법공양이며 좋은 인연을 만들어 세상을 이롭게 하는 길이로군요. 노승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렇다. 보살은 인연의 법을 알고 그것을 실천하는 자이다. 한 마음이 청정하면 온 세상이 청정해진다. 한 방울의 맑은 물이 연못을 깨끗이 하듯 한 사람의 맑은 마음이 세상을 바르게 한다. 법공양이란 진리를 깨닫고 그 깨달음을 온몸으로 실천하는 것이다. 보시란 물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지혜와 자비를 실천하는 것이다. 몸과 마음이 깨끗하면 세상이 깨끗해지고 나와 남이 다르지 않음을 깨닫게 된다. 보살은 인연의 법을 알고 그것을 실천하는 자이다. 선한 마음이 선한 인연을 만들고 그 인연이 세상을 맑게 한다. 수행은 스스로를 밝히는 등불이며 법공양은 그 빛을 세상에 나누는 것이다. 자신을 닦아야 가정을 바르게 하고 가정이 바르면 나라가 다스려지며 나라가 평안하면 온 세상이 화평해진다. 깨달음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자신의 마음속에서 찾는 것이다. 법을 실천하는 자는 스스로 청정한 물이 되어 흐르는 곳마다 맑음을 더한다. 보살은 말로 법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행으로 법을 실천한다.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먼저 너 자신의 마음을 바르게 하라. 법공양의 첫걸음은 계행을 지키는 것이며 계행이 없는 법공양은 허울뿐인 법이다. 모든 고통과 집착은 나라는 생각에서 비롯되며 이를 놓아버릴 때 비로소 자유가 온다. 한 마음이 청정하면 온 세상이 청정해진다.
옛날 한 마을에 수행을 깊이 연구하던 한 스님이 있었다. 그는 많은 신도들에게 불법을 설하였지만 어느 날 한 청년이 찾아와 질문했다. 스님, 저는 삶이 괴롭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번뇌가 사라지지 않고 고통이 끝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청년에게 물었다. 네가 지금 괴로운 이유가 무엇이냐? 청년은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다. 돈이 부족하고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고 사람들이 저를 인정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스님은 조용히 앉아 십이연기의 가르침을 설명하기 시작했다. 무명이 있기에 업이 생기고, 업이 있기에 의식이 생기며, 의식에서 명색이 생기고, 명색에서 감각기관이 형성된다. 감각기관이 있기에 접촉이 생기고, 접촉이 있기에 느낌이 생기며, 느낌이 있기에 집착이 생긴다. 집착이 있기에 다시 존재가 만들어지고, 존재가 있기에 태어남이 있으며, 태어남이 있기에 늙음과 죽음, 그리고 모든 고통이 생긴다. 청년은 여전히 이해하기 어려운 표정을 지었다. 스님은 손에 들고 있던 찻잔을 가리키며 말했다. 네가 이 찻잔을 잡고 있다고 생각해 보아라. 처음엔 가볍지만 오래 쥐고 있을수록 무거워질 것이다. 이 찻잔을 내려놓으면 그 무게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겠지. 마찬가지로 집착을 내려놓으면 네가 겪는 괴로움 또한 사라질 것이다. 청년은 깨달은 듯 고개를 끄덕였다. 스님은 다시 말했다. 너의 괴로움은 외부에서 온 것이 아니다. 무지에서 비롯된 욕망과 집착이 스스로 괴로움을 만든 것이다. 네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해 괴롭다면 그 욕망의 원인을 살펴보아라. 그리고 그것이 필연적인 것이 아님을 알면 번뇌에서 벗어날 수 있다. 청년은 수행을 통해 점차 삶의 변화를 맞이했다. 그는 더 이상 작은 일에 집착하지 않았고 자신의 감정을 지켜보며 욕망이 올라올 때마다 스스로에게 물었다. 이 욕망이 어디서 왔는가? 이것이 진정한 행복을 줄 것인가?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번뇌의 사슬을 끊으며 고통에서 자유로워졌다. 삶의 고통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만들어낸다. 무지를 깨닫고 집착을 내려놓으며 올바른 길을 걷는 것이 해탈로 가는 길이다.
십이연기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은 단순히 불교의 이론을 아는 것이 아니다. 우리 삶에서 순간순간 번뇌를 바라보고 그것을 알아차리며 욕망에 휘둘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다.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생기고 모든 자유는 내려놓음에서 시작된다. 욕망을 좇는 자는 결코 만족할 수 없으며 만족을 아는 자는 결코 결핍하지 않는다. 과거에 매이지 말고 미래를 좇지 말라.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라. 고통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집착하는 마음에서 비롯된다. 있는 그대로를 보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일 때 번뇌는 사라진다. 무지는 어둠과 같고 지혜는 등불과 같다. 등불을 켜면 어둠은 저절로 사라진다. 십이연기를 이해하는 자는 삶의 굴레를 벗어나고 깨달음으로 가는 길을 걷는다. 네가 붙잡고 있는 것이 너를 괴롭게 한다면 그것을 내려놓을 때 자유로워질 것이다. 모든 것은 인연으로 이루어지고 인연이 사라지면 다시 흩어진다. 그러므로 그 흐름을 거스르지 말라. 번뇌는 스스로 만든 것이니 그 뿌리를 알면 끊을 수도 있다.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수행의 시작이다. 모든 것은 변한다. 그러니 변하는 것에 집착하지 말고 변하지 않는 본성을 깨달아라. 사람들은 외부의 조건이 그들을 괴롭게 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마음이 그것을 괴로움으로 만든다. 진리는 먼 곳에 있지 않다. 오직 깨어있는 자만이 그것을 발견할 수 있다. 나고 죽음의 반복 속에서 자유롭기를 원한다면 탐욕과 집착을 내려놓아라. 옛날 한 수행자가 깊은 숲속에서 명상을 하고 있었다. 그는 오랜 시간 수행을 하였지만 여전히 번뇌와 집착에서 자유롭지 못했다. 어느 날 그는 마을에 내려와 한 노스님을 찾아갔다. 스님, 저는 수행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괴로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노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물 한 그릇을 수행자에게 내밀었다. 이 물을 흔들어 보게. 수행자는 물그릇을 흔들었고 물은 출렁이며 탁해졌다.
이제 가만히 두게. 잠시 후 물은 다시 맑아졌다. 노스님이 말했다. 너의 마음도 이와 같네. 번뇌는 네가 붙잡고 흔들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지. 그대로 두고 바라보면 자연스럽게 가라앉을 것이네. 수행자는 깊이 깨닫고 다시 숲으로 돌아가 수행을 계속했다. 이제 그는 번뇌가 일어날 때마다 그것을 밀어내려 하지 않고 그저 바라보는 연습을 했다. 시간이 지나자 그의 마음은 점점 더 고요해졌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십이연기는 바로 이러한 이치를 말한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기고 또한 인연 따라 사라진다. 무명에서 시작된 괴로움은 탐욕과 집착으로 이어지고 그 결과 우리는 삶과 죽음의 굴레를 반복하게 된다. 하지만 이 원리를 올바로 깨닫고 실천하면 우리는 괴로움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다. 탐욕을 놓아라. 집착을 내려놓아라. 그러면 너는 참된 평화를 찾을 것이다. 삶에서 어려움과 고통을 만날 때 우리는 쉽게 외부의 환경을 탓하고 번뇌에 휘둘린다. 하지만 진정한 수행이란 자신의 마음을 바로 보고 집착과 욕망을 내려놓는 것이다. 그러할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으며 나아가 세상을 향한 자비와 지혜를 실천할 수 있다. 보살은 인연의 법을 말한다. 그것은 단순한 가르침이 아니라 삶 속에서 실천해야 할 진리이다. 초승달이 물결에 스미듯 삶은 인연 따라 흐르는 것, 만남도 이별도 한 조각 바람처럼 지나가는 구름이로다. 무명 속에 맴도는 마음, 번뇌의 그물에 얽혀있지만 부처님 가르침 따라 걸으면 고요한 달빛이 길을 비추리. 집착을 놓고 바라보면 모든 것이 그대로 완전하고 탐욕을 비워낸 빈 그릇엔 자비의 물이 가득 고이리. 수행이란 먼 길이 아니라 한 걸음 한 걸음 깨어 걷는 것, 법공양이란 헛된 말이 아니라 온 몸과 마음으로 비추는 빛. 보살은 말하네. 인연 따라 살며 인연 따라 떠나라. 모든 것은 이어지고 흩어지며 다만 법만이 변치 않으리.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